부산에 살고 계신 분들이라면 주목하셔야겠습니다. 드디어 계약 조건이 대폭 변경되었는데요. 오늘 소개드릴 아파트는 바로 사하경남아너스빌 시그니처입니다. 괴정동의 탄탄한 생활권을 누릴 수 있는 사하 경남 아너스빌 시그니처는 감천권역에 무려 22년 만에 선보이는 새 아파트인데요. 지하철 1호선 괴정역까지 도보 15분 이내에 도달할 수 있으며 괴정 골목시장과 육호아울렛, 탑마트 등 다양한 쇼핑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단지 바로 뒤편에 위치한 옥천초등학교와 장평중학교를 도보로 통학할 수 있으며 삼성여고, 부일외고, 해동고, 동아고 등 명문 학군들도 밀집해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을 자랑합니다. 사업지 주변으로는 대규모 재개발 재건축 정비 사업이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는데요. 새롭게 조성되는 주거벨트의 선두주자로서 주거환경 개선과 함께 밝은 미래 가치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단지 설계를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단지는 경남 아너스빌만의 하이엔드 라이프스타일 특화 아이템이 적용된 단지로 외곽에서부터 그 품위가 느껴지는데요. 지하 3층부터 지상 20층 높이에 달하는 6개 동 건물로 조성되며 부산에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전용면적 84타입 총 380세대를 공급하는 사업입니다. 주차 공간은 100% 지하로 설계하였으며 지상에는 어린이 놀이터와 주민운동시설, 아쿠아 테라스 가든, 포켓 가든 등 풍성한 조경으로 이루어진 공원화 단지를 선보일 계획입니다. 또 단지 내 헬스장과 골프 연습장 등 다양한 커뮤니티를 제공하여 만족도 높은 주거 생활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최신 인테리어 트렌드를 만나볼 수 있는 사하 경남 아너스빌 모델하우스를 관람해 보겠습니다. 먼저 현관으로 들어서면 신발장 맞은편으로 이렇게 넓은 창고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골프 가방과 캠핑용품, 운동기구 등 다양한 크기의 제품을 편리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복도로 들어서면 제일 먼저 보이는 중문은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어 약 150만원 상당의 비용을 아낄 수 있습니다. 입구 좌측에는 공용 욕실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인조 강화석 선반이나 매립 등 센서 등이 기본으로 제공되며 욕실 바닥 난방이 들어가 있어 쌀쌀한 날에도 따뜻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 방은 가로 3m, 세로 3.6m의 넓은 공간감을 느낄 수 있으며 발코니 확장을 통해 빌트인 형식의 붙박이장이 방마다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난방 효율과 가구 배치에 유리한 반창으로 시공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복도를 따라 쭉 들어가면 이처럼 넓은 거실과 마주하게 되는데요. 약 10m 길이의 상당히 넓은 L, D, K 구조로 되어 있으며 이면창 설계가 적용되어 개방감과 실용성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또 3면 발코니를 통해 약 10평 정도의 서비스 면적을 더하게 되면 실사용 면적은 37평까지 대폭 늘어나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주방에는 아일랜드 식탁과 냉장고장이 기본으로 설치되며 곳곳에 수납 공간을 넣어 주방용품과 그릇들을 여유롭게 담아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오븐과 식기세척기 등 필요한 가전들을 선택하면 빌트인 형식으로 깔끔한 연출이 가능해집니다. 안방에는 조그마한 발코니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안쪽으로 하향식 피난기구가 설치될 예정입니다. 드레스룸은 실용성 있는 디귿자 형태로 설치되며 특히 A타입에는 드레스룸에 작은 창이 있어 통풍, 환기, 습도 관리에 더욱 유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하 경남 아너스빌 모델하우스를 함께 관람해 보았는데요. 탁 트인 실내와 짜임새 높은 공간 구성이 정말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해당 아파트의 장점을 요약한다면 첫째, 33평 신축 아파트를 4억 원대 가격으로 분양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부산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1,400만 원대 평당가는 그야말로 가장 큰 메리트라고 볼 수 있죠. 두 번째는 최근 파격적으로 변경된 계약 조건입니다. 우선 계약금 500만 원을 그대로 되돌려주는 payback 조건이 적용되고 있으며 중도금 전액 무이자 대출, 시스템 에어컨 세대 무상 제공까지 특별한 혜택들을 모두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 정도 계약 조건이면 내 집 마련하기 너무 좋지 않나요? 사하구가 기다려온 신축 아파트 사하 경남 아너스빌 시그니처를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모델하우스 대표 전화를 통해 상담 또는 방문 예약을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온라인 방문 예약은 설명란에 첨부해둔 홈페이지 주소로 들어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장그래의 부동산 이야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